아, 올라옵니다. 우와, 크다. 우유, 어쩌 되겠다요.
오, 진짜 오자 되겠다. 통영 감성돔입니다. 이야, 아, 손맛도 좋고 이 카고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출항합니다. 이제 출발.
기상은 오늘 상당히 좋은 날씨고요. 오늘 큰 물때도 14물이지만은 조류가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그래서 구미도권을 출조 중이며 오늘 대물 큰 거 몇 마리 볼 수 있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예, 아, 멋지다.
예, 아, 좋습니다.
자, 낚시를 한번 시작해 봐야 되겠네.
오늘 좋은 기운 받아서 대물 한 마리 하시다.
이야, 아, 진짜 멋집니다.
<laughs> 예.
바람도 안 불고, 그죠? 아, 진짜 멋지다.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습니다. 그죠?
예, 아주 좋.
바람도 잔잔하고.
갈도가 아주 가깝게 보이네.
어디 저기 갈도입니까?
예, 저쪽이 갈도고 저쪽이 세존도, 우들려 다 보이네. 오늘 날씨가 참 좋으니까 시야도 좋고.
오늘 뭔가 뭐 잘 될 것 같은 기분이 드네. <laughs> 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시다. 채비해가지고.
예, 선장님 이제 딴 놓고 나면은 낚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예.
카고 낚시가 어초를 보고 낚시를 하기 때문에 자, 양쪽으로 양닻을 놓고 조류 방향을 보고 어초를 공략하는 낚시입니다. 그래서 닻을 놓고 이제 어초를 보고 이제 감아 올라가고 있습니다.
나중에 배가 딱 자리를 잡으면 천천히 채비해 가지고 낚시 준비를 해보시다.
네네.
와, 멋지다. 죽입니다. 죽여. 이게 이 줄이 유리한 거는 목줄이 빳빳하게 펴진다는 겁니다. 그럼 여기 카고 줄이 이렇게 있으면, 예, 긴 쪽이 원줄이 들어갑니다.
예.
긴 줄.
오케이.
예, 긴 쪽에 원줄을 묶습니다.
오케이.
여기. 그러면 카고가 이렇게 섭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제 여기 미끼 들어가면 솔솔솔 흐르겠네, 그죠?
예. 예, 카고가 이렇게 서고, 여기다가 목줄을 1m 내외.
그리고 여기 반, 아, 1m네.
예, 1m 내외.
한 발.
예, 내외 정도. 해서 바늘은 감성돔 바늘 5호에서 크게 쓰는 분들은 8호까지 씁니다.
한 발.
예. 중요한 거는 이 목줄을 펴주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 목줄을 여기 이런 데 걸어서 걸어서 이 도래 부분을 자꾸 지그시 당겨 주십시오. 이렇게 지그시 당겨서 이 목줄이 쫙 펴지게끔 이렇게 해서 낚시를 하십시오.
예.
그리고 이렇게 그냥 떠서 담으시면 됩니다. 이걸 다지지 마십시오.
아, 오케이,
너무 다지면은 물이 좀 안 갈 때는 잘 안 빠져나옵니다.
안 올라간다. 안 빠진다.
옥수수를 끼워서 목줄 위에까지 올립니다. 이렇게. 예, 물이 빠른 살이 물 때는 이렇게까지, 예, 위에 4개까지 달면 됩니다.
아, 위에까지 올리고,
4개까지 달아서 올리고, 예, 이런 식으로 올리고 여기 바늘에다가 아닙니다.
한 개 끼고,
한 세네 개, 예, 이런 식으로 서너 개 달아서 마지막 거는 약간 지그시 이렇게 눌러주고, 예, 이렇게 살이 물실 때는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아, 세 개.
조금 물때 때는 요 바늘에만 끼웁니다. 미끼 무게를 좀 가볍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도 잘 안 떨어집니다.
아, 오케이.
이렇게 해도 안 떨어집니다.
그럼 크릴은 언제 씁니까?
크릴은 옥수수에 반응이 없을 때 크릴을 쓰는데 잡어가 많을 때는 저희들이 크릴을 잘 안 씁니다.
그렇죠. 잡으면 많다.
오늘 잡어가 별로 없다 싶을 때는 크릴을 씁니다.
일단은 이걸로 한번 해봐야 되네.
예, 그래서 대를 두 대를 펴시면 처음에 시작할 때는 크릴 하나 옥수수 하나 이렇게 담궈 놓으시면 먼저 반응이 빠른 곳에 집중해서 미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렇지. 반응이, 알겠습니다.
예. 자, 이렇게 해서 낚시를 시작해 보십시오.
시작하겠습니다. 카고 낚시의 매력이 그냥 저리다가 확 휘어지면서 쫙 끌고 가는.
낚싯대 자체가 이렇게 뻗어지죠. 이렇게 뻗어지면서 지금 쳐박습니다.
아,
그게 매력인 거예요.
이야, 그 매력을 한번 보여줘야 되는데, 요놈이. <laughs> 언제 요 보여줄지.
왔나? 어허이, 샘지 빠르다.
조금 빨리 채봤다.
에헤이.
아까 전에 끄떡끄떡거리고 말아비더라고. 그래서
아, 뭐 무기를 무는 것 같다.
있나?
빈통은 아닌데.
조금 빨리 채봤다. 끄떡끄떡하고 말아비더라고. 아까도. 고기는 달리가 있는데 감성돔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이고야, 옥수수 맛있게 묻네.
솜뱅이도 옥수수를 먹는다. 잡어도 옥수수를 간혹 먹습니다. 볼락도 먹고 먹습니다. 먹는데 이제 확률적으로 크릴보다는 잡어가 덜 붙습니다.
아침에 올 시간이 됐는데.
밑밥을 열심히 갈아 보이소. 열심히 갈다 보면 카고 낚시는 밑밥을 열심히 갈아줘야 됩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집어가 될 때까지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뭐든지 부지런히 이빨을 많이 넣어야 돼.
난 부지런히 넣는 편인데
아닙니다. 좀 더 열심히 하셔야 됩니다.
좀 더 해야 돼요.
<laughs>
그러면 열심히 또 열심히 지금 못 낚았지만은 또 엮겠습니다. 밑밥 갈아줄 때마다 이거 고기 낚은 기분입니다. 이거 한번 보이소.
카고 낚시가 그래서 좋은 겁니다.
이야, 지금
고기가 안 물어도 손맛을 느낄 수 있는 낚시.
대물 올라옵니다. 여기에 고기 낚아 보이소. 얼마나 멋있겠나 이거. 이야, 일단은 부지런히 건져가지고 <clears throat> 집어를 해야지.
밑밥통에 담아서 숙성시켜 놓은 겁니다.
이 숙성시키면 어떤 효과가 있습니까, 이게?
물고기가 미끼를 먹을 때 이물감을 덜 느낍니다. 보리가 다 불어가 있습니다. 이게 보리가 다 불어가 있기 때문에 보리에다가 크릴 가지고 양념을 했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어휴, 제대로 갔나 모르겠다. 싹 감아갖고. 네. 끝! 기다리면 되는 거야, 이제.
카고 채비는 주로 쇠카고나 플라스틱카고 두 가지를 제일 많이 쓰는데, 물때에 따라 20호에서 이 원도권 같은 경우는 50호까지 씁니다. 중량도 중요하지만은 그 카고를 거는 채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채비가 이게 말려 있으면은 입질을 잘 안 합니다. 꼿꼿하게 이렇게 바로 쫙 편한 그런 채비를 쓰면은 입질을 받는데 도움이 많이 될 겁니다. 로드는 1호에서 2.5호 사이를 사용하시면 되고, 주로 보통 보면 1.75에서 2호를 제일 많이 사용합니다. 그리고 릴은 4000번, 5000번, 6000번 정도 사용하시면 되고, 그 원줄은 한 5호 정도가 가장 적당하다고 봅니다. 그리고 그 쇼크리더 목줄은 3호 출발입니다. 3호, 4호 정도 출발하시면 가장 무난할 겁니다. 바늘 같은 경우는 물이 좀 약한 때는 5호, 물이 좀 셀 때는 7호, 8호까지 쓰시면 됩니다.
어이구, 요도 진짜 땡겼다. 뭐는지 모르겠다. 뭐, 여기까지 와가 있네. 뭐, 요 앞에까지.
아다.
새해, 어휴, 어휴, 어휴. 복 아저씨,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아이고, 아이고, 빨리 가자. 아, 입질도 없고 물도 안 가고 그렇죠.
물이 좀 움직여줘야 되는데 물이 지금 안 움직입니다. 오늘 물이 좀 움직여줘야 될 건데 걱정입니다 지금.
그렇지.
예, 윗물은 조금 이제 가기 시작하는데 아랫물 속물이 좀 움직여줘야 입질이 들어올 건데.
물이 잘 안 가네.
예.
쫙 가야 되는데, 그죠?
예, 물이 좀 움직여줘야 됩니다.
아유, 답답하네 이거. 낚시는 쉬운 게 없어. 뭐든지 정말 힘들어요. 야, 이거 나 편하게 생각했는데 낚시는 쉬운 게 없다. 아, 정말 힘들다.
자, 오전에 저 두미도 남서쪽을 가서 한번 깊은 수심종 40m를 공략했는데 수온 탓인지 뭐 환경 탓인지 잘 모르겠지만은 뭐 아침에 못 잡아서 다음 포인트로 해가지고 욕지도 뒤편, 욕지도 남쪽으로 넘어왔습니다.
비가 지금 부슬부슬 내리고 있습니다. 이거 비가 와서 비가 더 많이 오기 전에 빨리 고기를 낚아야 되는데, 사장님 빨리 한 마리 낚으세요. 비 오기 전에 빨리 낚아야 됩니다. 비가 이거 올폼이다, 올폼이다. 부지런히 밑밥 투척해야 돼. 하다 보면 되겠지. 오, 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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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다 왔다 왔다. 기다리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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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고기가 왔다.
아오, 힘씁니다.
진짜 힘쓰네.
예, 아, 손맛 좋습니다.
야, 멋지다.
예, 아, 왼쪽으로 많이 잽니다 고기가.
멋지다, 멋지다.
어우, 감성돔 특유의 처박는 이 손맛. 아, 이것 때문에 낚시를 오지 않겠습니까?
<laughs> 이야.
예. 아,
이야.
오, 씨알 좋습니다.
괜찮네.
아, 예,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 감사합니다.
입질이 어땠습니까?
입질이, 예, 낚싯대, 초리대 끝을 그대로 쳐박았습니다.
팍. 이럴 때 고기 물어야 된다 하더만 딱 무네 그냥.
예, 예, 감성돔입니다. 예, 비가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하고, 앞포인트에서 입질이 없어서 방금 옮기자마자 한 10분 정도 지났습니다. 옮기고 10분 정도 지났을 때 집어를 약 한 세네 번 집어를 했는데 바로 초리대를 쳐박는 입질이 들어왔습니다.
밑밥이 좋아서 그런 겁니다. 밑밥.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3일 숙성을 시킨 밑밥을 쓰니까 낚이는 거지. <laughs>
입질 시원했습니다. 생각보다 사이즈가 조금 작네요. 한 40, 딱 40 정도 되겠네요.
예.
오,
아따, 제 화장실 간 사이에 나가비네. 어유, 손맛 좀 보십시오. <laughs>
아이고, 쿡쿡쿡 뒤박습니다 지금. 이야, 감사합니다. 이야, 그래도 색깔 좋고 예쁩니다. 그렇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 아, 어사출도 첫 고기입니다. 가고.
씨알 좋은 감성돔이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평균 최소 40, 최대 뭐 한, 이게 한 50, 한 7까지 60, 57까지 나왔었어요.
있다, 45. 50대 걷는데.
아우, 손맛 좋습니다.
왔다.
오, 요번에 씨알 좀 됩니다. 오, 오, 와, 초리대 박는 거 보십시오. 49에서 아까보다 씨알이 조금 더 큰 것 같습니다. 요번에는 아까는 한 45 정도 나왔는데 요거는 한 40, 한 7, 8 정도 나올 것 같습니다. 아, 빵 좋습니다. 고기. 오, 축하합니다. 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아, 있습니다. 있습니다. 오, 힘쓰네.
힘 좀 쓰네 진짜 이거.
오, 박는다, 박는다.
오, <laughs> 내가 딸리 들어가겠다 지금.
야, 이거
오,
안 버티보자. 안 버텨보자. 누가 이기는지.
잘 버텨보이스. 저 금방 한 마리 오겠다 안 하대요. <laughs>
아유, <laughs> 야, 이거 어떻게 표현을 못 하겠습니다. 직접 해봐야 됩니다. 한번 해볼랍니까? <laughs> 야, 이제 힘 빠졌어요.
아, 올라옵니다. 우와, 크다. 우유, 어쩌 되겠대요.
오, 진짜 오자 되겠다.
아이, 축하합니다.
야, 저 안 되겠나? 이야, 진짜
이야, 고기 좋습니다. 이야, 빵 봐라.
통영 감성돔입니다. 야,
예, 빵이 완전히 그냥.
아, 손맛도 좋고 이 카고의 매력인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멋집니다. 이거. 예. 이 카고의 이 매력이 또 이런 것 같습니다.
예, 오늘 진한 손맛 결국은 보시네.
예, 뭐 다 한 마리씩 낚으시고 다 골고 낚으시고.
이야, 축하드립니다. 예, 고기 빵이, 이야, 어마어마합니다.
예, 아, 역시. 그리고 또 이게 그 밑밥이라는 게 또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아, <laughs> 예.
아무래도 계속 밑밥을 강조를 하는데 이게 뭐 집어가 잘 되는 건 밑밥의 영향인 것 같아요.
이 숙성을 시키다 보니까, 예, 집어에 좀 효과가 좀 많습니다.
아, 야, 오늘 뭐 이 정도 낚았으면 충분한 것 같습니다.
<laughs> 축하드립니다.
뭐 조금 있으면 이제 물도 다 가고 이래서 뭐 마리수도 좀 했기 때문에 뭐 조기 철수를 하겠습니다.
이 카고 낚시가 이 초보들도 참 재밌는 낚시인 것 같습니다.
예. 예, 초보도 그렇고 뭐 남녀노소 다양하게 즐길 수가 있습니다. 카고 낚시도.
일단은 손맛이 끝내줍니다. 손맛이.
<laughs> 오늘 손맛이 어땠습니까?
야, 이거 내가 표현해서 안 되고 누구든지 오시고 한번 해봐야 됩니다.
아, 손맛 죽이지.
야, 이거 예, 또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
<laughs> 예. 다음 기회에 한번 또 낚시를 한번 즐겨 보이시다.
예, 사장님 자주 만나갖고 이거 통영을 완전히 또 싹 접수해야 되겠는데.
<laughs>
어쨌든 또 수고 많았습니다.
예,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하고, 예, 또 뵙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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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